안녕하세요. 청년이여 정치하라 청년정치연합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먹튀청와대, 알박기 공직자, 내부고발 양심선언, 국회의원 바꿔먹기 라는 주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선 직전인 삼월 칠일자로 공직자, 정치인, 공기업 밥줄 끊고 숨통 줘요, 국회의원 바꿔먹기 라는 동영상을 올려놓고 후속편으로 불법 비리, 뇌물, 인사청탁, 내부고발 양심선언, 국회의원 바꿔먹기 시리즈를 이어갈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청와대 특활비와 음, 임기말 알박기 인사 문제가 터지더군요. 음, 그걸 지켜보면서 속으로 오호, 이걸 나중에 모델거리로 어, 삼으면 되겠다, 아, 쾌재를 외치고 있었습니다. 아, 그 동영상에서 저는 정치꾼들과 고위공직자, 정치꾼들과 공기업이 한 통 속으로 연결된 고리를 끊고 각계 전투로 부패공직자와 공기업 임직원의 숨통을 조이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라고 밝히면서 퇴직하고 끈떨어진 자들을, 좀 속된 표현이지만 갈기갈기 너덜너덜 대롱대롱 공직사회의 경종을 울리는 모델로 활용하는 전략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올려진 가짜뉴스 공장 시리즈 첫 영상 한동훈과 검수완박 편과 윤석열의 첫 단추 편에서 연거푸 강조한 내용은 국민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다. 주인을 몰라보는 개만도 못한 사람, 주인을 물려고 달려드는 개새끼라는 단어를 예로 들면서 이런 표현이 의미상으로는 맞는 말이지만 싸가지 없게 보이거나 듣는 이가 기분 나쁠 수 있으므로 고상하고 점잖은 다른, 단, 다른 단어로 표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올린 이 동영상들을 봤을 리는 없을 텐데, 그럴 가능성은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없을 텐데 아, 마치 제 동영상을 본 것 이상으로 어, 마치 달달달 외우고 있다는 듯이 어, 제 동영상에서 강조한 대로 음, 곧 퇴직하고 끈 떨어질 자들 중에서 갈기갈기 너덜너덜 어, 대롱대롱 모델을 하겠노라고 스스로 나선 자가 있네요. 아, 거기에 더하여 주인을 무는 개새끼 역할까지 도맡아 하겠다고 나섰으니 이어지 반갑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미뤄놓았던 이 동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오늘 뉴스들 중에 퇴임 후 대통령을 걸고 넘어지면 물어버릴 것이다. 퇴임 후 대통령을 걸고 넘어지면 물어버릴 것이다 라는 어떤 이의 외침에 귀가 솔깃하고 군침이 돌더군요. 그렇게 외친 이에게 이 동영상을 기꺼이 선물하겠노라는 핑계와 더불어 이 동영상 자네 때문에 올리는 거요. 덤태기도 씌워야겠습니다. 아, 과연 어떻게 물려고 달려드는지, 허풍과 구라는 아닌지 지켜보면서 갈기갈기 너덜너덜 대롱대롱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등도 두드려주고 머리도 쓰다듬어 주어야겠습니다. 아, 그럼 이 동영상의 본론입니다. 아, 청와대에 근무했거나 아, 근무한 분의 가족이나 친구들 중에서 청와대의 불법, 비리, 먹튀 사례 또는 알박기 공직자의 비리를 알고 계신 분이 내부 고발하거나 양심 선언하는 분께는 원하는 선거에서 청년정치연합의 후보 경선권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경선권을 활용하실 수도 있겠으나 그것보다는 이걸 빌미로 삥뜯기나 여러분의 몸값을 높이는 데 활용하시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존재와 더불어 이 동영상의 존재를 그들에게 귀띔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들의 비리, 약점을 알고 있는 여러분의 존재에 더하여서 이 동영상을 그들을 압박하는 용도로 활용하시라는 의미입니다. 과연 그들이 두 다리 쭉 뻗고 잠들 수 있는지, 목구멍으로 밥이 술술 넘어가는지, 수시로 확인하면서 말입니다. 혹시라도 그들이 긴장이 풀어지거나 여러분께 개기거나 엉까는 자세를 보인다면 바로 직전 동영상 청년검사 쿠데타 시리즈 검수완박 플러스 국계야합 국회 해산 당신 손으로 편에서 강조한 음, 자유차다 목선 타고 귀순한 북한 청년 두 명을 흑두건 씌워서 강제로 북송한 사건을 비롯하여 음, 대통령이라는 국가기관이 공소시효도 지난 사건을 직접적으로 명백하고 공개적으로 수사 지휘 개입하고 검찰, 경찰이 거기에 맞장구를 쳐댄 사건 등 국가기관이 공권력을 무기로 하여 국민을 상대로 국가폭력을 행사한 사건을 기억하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쯤에서 공익광고 겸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선 동영상 공직자 정치인 공기업 밥줄 끊고 숨통 줘요 국회의원 바꿔먹기 편을 꼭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말씀드린 무능, 부패, 비리, 공직자, 정치인, 공기업을 대상으로 한 삼청교육대, 청년계엄사령부 이런 단어에 귀가 번쩍하고 주먹이 불끈 쥐어지는 분이 계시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힘을 합쳐 힘을 합쳐주시고 더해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음, 카카오톡 오픈 채팅 단톡방 청년정치연합 서울본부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